창세기강해 3권 104강 마음의 이스마엘을 내어 쫓으라. 아브라함의 집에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낳은 이삭과 육신으로 말미암아 태어난 이스마엘이 같이 자라고 있었습니다. 창세기 21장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난 뒤에 이스마엘은 이삭을 계속 희롱하고 핍박했습니다. 갈라디아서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핍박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이 세상에는 끊임없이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것은 육과 영의 전쟁입니다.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 마음에 육신을 세워서 인간적인 방법, 인간적인 생각으로 하나님의 영적인 것들을 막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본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계집종을 취해 낳은 아들이었지만 이스마엘도 아들은 아들이었기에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에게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스마엘을 쫓아낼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라가 하갈의 아들 때문에 이삭이 잘 자라지 못한다며 쫓아내라고 성화를 부렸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에게는 깊은 근심거리가 되었습니다. 비록 불의의 씨지만 사라의 동의 아래 계집종과 동침하여 낳은 아들이기에 아브라함이 그 아들에게 애착을 갖는 것은 당연했습니다. 자기 아들이었기에 그에게 사랑이 갔고 또 여러 해 동안 그 아들에게 정을 쏟고 지내왔기 때문에 차마 그 아들을 내쫓을 수 없었습니다. 성경에는 아브라함이 그 아들을 위하여 그 일이 깊이 근심이 되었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심이 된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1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을 위하여 근심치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칭할 것임이니라. 사라는 자기 아들만 생각했기 때문에 이스마엘을 쫓아내라고 했지만 하나님은 불의의 씨이긴 해도 이스마엘을 사랑하셔서 집에 그냥 두라고 말씀하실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사라의 말대로 주저하지 말고 내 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저는 처음에 이 말씀을 읽을 때 이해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비록 불의의 씨이긴 하지만 하나님께서 몰인정하게 이스마엘을 내쫓으라고 말씀하셨는가? 제가 나중에 성경을 읽으면서 알게 된 사실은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일을 통해서 인류를 향한 당신의 마음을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인간의 육신으로 말미암은 것은 받지 않으십니다. 우리 속에는 내가 행한 일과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행한 선한 일들을 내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은 약속의 열매뿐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친히 이루신 일들만 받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네 아이나 네 여종을 위하여 근심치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칭할 것임이니라 하셨습니다. 육체를 따라 난 아들도 아들인 것은 사실이지만 그 아들은 유업을 얻을 수 없으니 내쫓으라고 냉정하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첩의 자식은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첩의 자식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는 뜻도 아닙니다. 우리 육신으로 말미암아 된 일은 그것이 아무리 선하고 커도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이 대목에서 더욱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의 믿음입니다. 창세기 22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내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람들은 그때 아브라함이 굉장히 슬퍼하고 괴로워했을 줄로 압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자기 의견보다 하나님의 의견이 좋다는 것과 자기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옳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 일에도 하나님을 따랐습니다. 이스마엘 문제에 있어서도 결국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근심하지 않고 계집종과 그 아들을 내쫓기로 마음을 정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취하여 하갈의 어깨에 메워주고 그 자식을 이끌고 가게 하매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들에서 방황하더니 아브라함도 인간이었기에 가슴이 아팠을 것입니다. 이스마엘에 대한 연민의 정을 버릴 수 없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자기 감정이나 생각에 빠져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랐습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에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 생각과 같고 자신의 경험이나 형편에 맞을 때에는 기쁘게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일지라도 그것이 자기 의견이나 생각에 맞지 않을 때에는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따르지 않고 자기 생각을 따라서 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생각과 같다면 우리 생각을 버릴 필요 없이 그냥 따르면 되지만 우리 생각과 다를 때에는 우리 생각을 단호하게 꺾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우리에게 그런 믿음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다면 그는 계속해서 무거운 짐을 지고 마음에 근심하며 살아야 했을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근심하고 두려워하는 까닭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생각을 세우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 의견이 어떠하든지 자기 생각이나 감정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줄 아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이 부분이 아브라함의 생애에서 얼마나 돋보이는지 모릅니다. 아브라함이 실수도 했습니다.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기도 했고 하갈과 동침해서 불의의 씨를 낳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에게서 볼 수 있는 아름다운 모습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다른 의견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이유를 달지 않았고 자기 주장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의 태도입니다. 이러한 아브라함의 삶이 우리 삶과 다르지 않습니까? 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기 어렵거나 내 의견과 다를 때에는 번민하고 고민하다가 말씀을 버리고 내 생각대로 간 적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했을 때 결과가 비참하다는 사실을 여러 번 경험하면서 이제는 내 의견과 맞든 맞지 않든 하나님 말씀만이 유익하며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는 마음이 일어났습니다. 얼마 전 저는 5주에 걸쳐 수양회에서 말씀을 전하고 여러 일들을 하는 동안 목소리가 굉장히 나빠졌습니다. 시력도 많이 나빠졌습니다. 다행히 시력은 회복되었지만 목소리는 여전히 나빠 방송 설교를 녹음할 수 없어서 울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 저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나쁜 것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았음을 인하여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저에게 하신 일들이 당시에는 나빠 보이고 잘못되는 것처럼 보였지만 지나고 나서 보면 모든 일이 아름답게 맞춰졌습니다. 반대로 제가 하는 일은 당시에는 아름답고 잘 되는 것처럼 보였지만 지내놓고 보면 부끄러운 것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을 공경한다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여러분의 의견을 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이나 경험을 다 내려놓고 성경 말씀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을 줄 알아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아들 이스마엘 때문에 근심했지만 하나님이 계집종과 아들을 내쫓으라고 하셨을 때 그대로 순종하는 아름다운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1장에 나오는 요셉도 그랬습니다. 마리아를 버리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버리지 말라고 하시자 다시 마리아를 데려왔습니다. 버리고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가 결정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즉 말씀을 따라야 할 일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무엇을 들고 나갑니까? 여러분이 잘한 일들을 가지고 나갔다면 지금이라도 버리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께서 이루신 일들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뻐 받으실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것에 기대를 가지고 있다가 자기 것을 버리고 약속으로 말미암은 것을 그의 집에 세웠습니다. 여러분도 지금까지 여러분이 잘한 것에 기대를 가지고 있었다면 그것을 버리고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바랍니다.